무엇보다도 한복은 여인들의 손끝에서 시작해서 손끝으로 끝나는 정성이 가득 담긴 의복이었다. 옷을 짜는 길쌈의 과정은 먼저 누에를 쳐서 끓는 물에 실을 뽑고 물레를 돌려서 명주실을 감은 후 베틀을 짜는 순서로 이루어진다. 가는 명주실을 한 올 한 올 짜서 천을 만들어야 했던 만큼 한복을 만드는 과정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. 자연의 색을 입히는 염색은 곧 여인의 정성을 입히는 일이었다. 우러나온 식물의 물이 옷감에 고루고루 스며들 수 있도록, 그리고 한쪽에 색이 지나치거나 여리지 않도록 세심한 신경을 기울였다. 그래서 깊고 은은한 한복의 색은 옛 여인들의 정성이 담뿍 묻어나게 마련이다.